들도 만약에 멋진 속옷 광고가 들어온다면 가능합니까?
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이제 오프닝에 맞춰서 비트에 맞춰서 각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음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대라는 시간.
강만월 씨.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X1의 김요한입니다.
아니 드라마 요번에 최근에 재밌게 본 드라마가 뭐예요?
아, 네. 근데 이거는 저만 재밌게 본 게 아니라 이제 이 드라마가 이제 방영을 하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은 저희 11명 멤버가 전체 모여서 관람을 합니다.
그 정도로 재밌게.
네.
피오 씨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저도 선배님처럼 이렇게 노래도 연기도 네, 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아이돌이 되고 싶습니다.
요찬성. 야, 일어나.
내가 그 방에서 안마기 어어어어 한다고 잠이 딱 편하게 오겠습니까?
하긴 우리 요찬성이 건강하지. 아이고, 사람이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안 됐다.
그럼 가죠. 뜬만월.
이제 그만.
가까이서 더 가까이 와서 얘기해야 돼.
이게 감동적인 장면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 딱 차 타고 그 터널에 갈 때 그 표정들 보면 가슴이 찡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 터널로 들어갈 때 표정을 지금 보여주신다고 해요. 예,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터널로 들어갈 때 그 안타까움과 그 간절한 마음을 3, 2, 1, 큐. 컷, 오케이! 9개국, 19개국 국가에서 iTunes K-pop 차트 1위 등극. 와! 몇 개국이요?
19개국입니다.
19. 영어로는요?
1999.
어우, 왜 이렇게 잘 받아줘? 오, 대박이다.
저도 낄 수 있는데 하나 있는데.
어디요?
저 여기요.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잠깐만, 이거는 어디, 저 다큐멘터리에서 본 끼입니다. 뿌뚜루족이요? 뿌뚜루족. 보세요.
몇 개요?
그 지팡이 하나.
몇 개예요? 이거
이걸로 사랑을 찍는 거야. 사랑을 찍는 거야.
요한이도 되는데요?
오, 지금 뭐 몇 분이?
이러고 활동합시다.
자! 오! 완전 미쳤어요. 지금 약간 발목 부상으로 지금 몸이 막 꿈틀꿈틀하는데 어때 우리 멤버들 춤추는 모습 보셨는데?
네. 네. 아, 역시 승현이 형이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아, 승현이.
아까 바지도 살짝 힙하더라고요. 약간 파란색이 좀 보이긴 했는데 근데 파란색이 약간 속바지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 뭐 분들도 만약에 멋진 속옷 광고가 들어온다면 가능합니까?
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아니, 자신까지는 안 물어봤는데. 아니, 자신. 아, 누구나 여기 뭐 자신 없는 사람이 어딨어, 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우. 자, 다음은 요한군의 개인기 발굴 시간입니다. 먹을미 뿜뿜에서 김먹을이란 별명. 어떻게 마음에 들어요? 네.
사실 제가 그게 뭔지 몰랐어요. 근데 네, 이제 팬분들께서 그렇게 지어주셔서 찾아봤더니 되게 뭐라 해야 좀 하찮다 해야 되나 사람이?
먹을미가? 네.
그래서 좀 먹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에요. 그런 매력 아니에요. 오랫동안 제가 운동을 하고 좀 연습 기간이 좀 짧아서 좀 속세에 물들 시간이 좀 없었다.
네, 사실 제가 운동을 오래 해가지고 뭐 시킬 때마다 항상 발을 차거든요. <laughs> 네.
아, 운동을 좀 오래 해서.
네, 그래가지고 다른 개인기를 좀 찾고 싶은데 아직까지 찾지 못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좀 어색할 때는 하트 3종 세트가 요게 좋아요. 예, 그래서 하트 좀 잘하는 멤버 누군가요? 좀 알려줘요, 멤버들끼리.
동표가 동표가 한번 형한테 알려줬으면은.
예. 아, 동표가 동쪽에서 자리를 잡다. 크게 자리를 잡다. 오! 이거예요. 동표가 정면으로 배웠어요.
아, 네.
충분히 봤죠?
네.
자, 먼저 추하트부터. 레디! 그러면 좀 약간 우리가 상큼한 음악을 좀 틀어드릴게요.
네. 네.
예. 자, 하나, 둘, 셋 하면 추하트. 하나, 둘, 셋. 추하트! 오! 자, 깨물하트! 아! 자, 맞아. 도도하트! 자, 마지막에 윙크! 오! 야. 됐어! 요거 하시면 돼요, 이제.
네.
예, 저 발차기 그만하시고, 이제 이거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김머글이 아니고 하트 김으로, 김하트로. 김하트로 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롱!
아, 잘한다.